자, 고1 능률김 2단원 <clears throat> 본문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이 From Trash to Treasure라는 제목인데 내용이 조금 긴 것 같아, 이게. 자, From A to B 하면은 A에서 B까지란 뜻이죠. 그래서 쓰레기에서부터 treasure 하면은 보물에 이르기까지 쓰레기를 뭔가 자, 변화를 줘가지고 보물로 만드는 내용인가 봐. 쓰레기에서 보물로 라는 제목입니다. Every day during lunch. 자, 매일 점심시간 동안에 제이미는 soft drink를 즐깁니다. 자, 음료수죠. 청량 음료입니다. 콜라, 사이다 같은 거. 청량 음료를 즐깁니다. 그리고 has a decision to make. 우리가 make decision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내려야 될, 자, 결정 내리다 할 때 내려야 될 결정을 갖고 있습니다. What should he do? 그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With the empty can, 빈 깡통을 가지고 무엇을 해야 될까요? 자, many people would answer. 많은 사람들은 답변할 것입니다. 재활용해 라고 얘기를 할 것입니다. Obviously, 분명히 recycling is good for many reasons. 재활용이 좋습니다. 많은 이유로 인해 가지고 재활용이 좋습니다. We can reduce the amount of trash thrown away. 우리는 줄여버릴 수 있습니다. 양을, 쓰레기 양을, 버려지는 쓰레기의 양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use less energy, 에너지를 더 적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Than 뭐보다도. 자, little의 비교급이죠. 적게, 더 적은. 비교급 나왔으니까 그 다음에 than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뭐뭐보다 비교급 than이죠. 무엇보다 더 적은 에너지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버려지는 쓰레기 양을 줄일 수 있고 그리고 더 적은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뭐보다는, 우리가 사용할 것보다는. To make new products, 새로운 제품을 만들기 위해 사용할 것. Would to, 자, use죠. 여기서 use. 새로운 제품을 만들기 위해 사용하게 될 것보다는 더 적은 에너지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conserve, 보존할 수 있습니다. 천연 자원을 보존할 수가 있는 겁니다. 뭘 함으로써? 리사이클링을 함으로써. 재활용을 하면은 분명히 이런 이점이 있다 이 말이죠. 이 문장 다시 보겠습니다. 우리는 줄일 수 있습니다. 자, 버려지는 쓰레기 양을, 자, 에너지를 더 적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용할 때보다도 새로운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사용할 때보다 자, 더 적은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천연 자원을 보존할 수 있습니다. 보호할 수 있습니다. 보존하다, 보호하다죠. 재활용을 하면은, 재활용을 함으로써. 그러나 재활용이요, 리사이클링이 아닙니다. 완벽한 방법은 아닙니다. 쓰레기를 관리하는 완벽한 방법은 아닙니다.
재활용은 여전히 필요합니다. 많은 양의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자, to purify, 정화시키기 위해서, 사용된 자원을 정화시키기 위해서. 자, 그리고 convert 하면은 바꾸다라는 거, change거든. 자, 그것들을 사용된 자원들을 새로운 제품으로 바꾸기 위해서 여전히 많은 양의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재활용하더라도. So 그렇다면은 what about ing, 뭐뭐는 어떨까? 뭐뭐 해본 뭐뭐 하는 건 어떨까라는 거죠. What about trying to, 노력하다, 애쓰다. 애써보는 건 어떻습니까? 창의적으로 다시 사용하는 거. 자, recycle이 아니라 reuse, 재사용을 창의적으로 하려고 애쓰는 건 어떻습니까? 즉 그게 뭐냐면은 다시 사용하는 거는 upcycle이라고 하는데, 자, 그것들을 재사용하는 건 어떻습니까? 그 대신에 this new approach, 이런 새로운 접근법은요. 자, 진행형이죠. 뭐 되고 있는 중이다. 좀 더 대중적이다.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Since it is even more environment friendly than recycling. 또 비교급 나왔네. more가 자, much의 비교급이죠. 그래서 than 나왔습니다. 재활용보다 또 훨씬 더 많이, 비교급 강조입니다. 이번은 훨씬 더란 뜻이죠. 훨씬 더 친환경, 자, 환경적으로 친이니까 친환경적이기 때문에 좀 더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런 새로운 접근법이 가리키는 거는 upcycling이죠. 재사용이라는 거. 재활용이 아니라. What is more 하면은 이거 게다가라는 뜻이죠. 같은 표현 알아두세요. Besides, in addition, moreover. 게다가 it can also be fun. 또한 재미있을 수도 있습니다. 재사용이라는 거, upcycle이라는 게. Here are, 어떤 문장이 here나 there로 시작하면은 자, 여기 저기라고 해석하지 않고 그냥 뭐뭐가 있다라고 해석합니다. 뭐뭐가 있다. 몇 가지 고무적인 본보기가 있습니다. 자, inspiring 하면은 고무적인 사례. 자, 또 뭔가 진취적인 이렇게 보세요. 본보기가 있습니다. 자, how people have creatively, 어떻게 사람들이 창의적으로 재사용했는지에 대한, 오래된 사용된 물건들을 어떻게 창의적으로 재사용했는지에 대한 몇 가지 고무적인 또는 진취적인 본보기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재사용에 대한 실제 예가 나오겠죠. 그 다음 단락에 두 번째 단락 보겠습니다.
자, through upcycling, 재사용이라는 걸 upcycling을 통해 가지고 앞으로 upcycling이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A seemingly useless object can be transformed into something completely different that is useful for everyday life. 이 재사용을 통해 가지고 겉보기에는 쓸모없는 물건이 변형이 될 수 있습니다. Transformed. 자, into something, 어떤 것으로, 완전히 다른 것으로 변형될 수 있습니다. That is useful, 쓸모 있는, 일상생활을 위해서 쓸모 있는 완전 다른 것으로 변형이 될 수가 있습니다. Transform, 변형하다죠. Transform. 비동사 앞에 비동사 붙었습니다. 수동태죠. 자, 그래서 변형하다가 아니라 변형될 수가 있습니다. What do you think can be done? 이 문장 중요합니다. 자, 의문문의 어순 꼭 기억하세요. 자, what do you think can be done? 무엇이 행해질 수 있을까요? 당신 생각에. With 가지고, 오래된 트럭 천을 가지고, 트럭 덮개천이죠. 자, 트럭 천을 가지고 자, 무엇이 행해질 수 있겠습니까? 자동차 안전벨트를 가지고 그리고 자전거의 내부 튜브, 자전거 타이어 튜브를 가지고 자, 무엇이 행해질 수 있겠습니까? 당신 생각에. Individually 하면은 개별적으로 보자면 이런 물건들은요, look like trash, 쓰레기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with a little imagination, 약간의 상상력을 가지면은, 자, 상상력을 가지고 the Freitag brothers, 프레이타그 형제들, 그리고 마커스와 다니엘, 이런 사람, 형제들이 마커스와 다니엘은 자, 그다음에 이제 repurpose 하면은 repurpose가 바꾸다라고 봅시다. 봅시다. 바꾸다. 그것들을 바꾸었습니다. Something totally new. 자, 어떤 것으로? 완전 새로운 것으로 바꾸었습니다. Very strong bags. 굉장히 튼튼한 백으로 바꾸었습니다. 자, 자전거 타이어 자, 튜브를 가지고 그 다음에 오래된 트럭의 천을 가지고 자동차 안전벨트를 가지고 백을 만들었다. 튼튼한 백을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백들은요, 자, 완벽합니다. For bicyclist going to work. 자, bicyclist 하면 자전거 타는 사람들한테, 어떤 타는 사람들인 거 아니? Going to work. 출근하는 사람들이야. 매일 자, 자전거로 출근하는 사람들한테 완벽한 백입니다. 모든 종류의 기상에서도 자, 눈이 오건 비가 오건 간에 이렇게 만든 자, 백이 자전거로 출퇴근하는 사람들한테는 완벽한 것이다 라는 거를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 백들은 완벽합니다. 자전거 선수, 자전거 타는 사람, 선수가 아닙니다. 자, 자전거 타고 출퇴근하는 사람들한테 매일매일 모든 종류의 날씨 조건에서건 완벽합니다. 마찬가지로 유사하게도 어떤 남자인데 이름이 카일 파슨스라는 사람이, 자, 그리고 그의 파트너 동업자들이 have been creatively reusing, 창의적으로 재사용해 왔습니다. have been ing, 현재 완료 진행이라고 그러죠. 뭐뭐 해오고 있다. 창의적으로 재사용해오고 있습니다. 오래된 오토바이 타이어를 브라질에서, 자, 브라질이 아니라 발리구나. 인도네시아 발리라는 지방에서, 자, 오래된 오토바이 타이어를 창의적으로 재사용해 오고 있습니다. A shocking number of tires get thrown away. 자, 이거 get이라는 동사는 비동사랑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are라고 본다면, 자, 결국에는 비동사 pp 형태로서 수동태니까 버리다가 아니라 버려지다라는 거죠. 충격적인 숫자에서 이거 a number of는, a number of 기억하세요. A number of는 수많은입니다. 충격적으로 수많은 타이어들이, 자, 갖다 버려집니다. 그곳에 인도네시아 발리에 every year, 해마다. 그리고 they are, 자, 그 타이어, 버려진 타이어들은 심각한 환경의 문제입니다. Since, 왜냐하면은 since가 because 의미가 있죠. 뭐 때문에 they cannot decompose or be recycled. 자, 이거 분해되다라는 숙어입니다. 자, 단어입니다. 분해되다. 걔네들이 분해되거나 재활용될 수가 없기 때문에 심각한 환경적 문제가 됩니다. 자, 어떤 문장이 to로 시작하고 중간에 쉼표가 있습니다. 뭐뭐 하기 위해서입니다. To solve this problem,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파슨스 형, 파슨스와 그의 팀은요. 자, 비동사 다음에 ing 진행형이죠. 아, turning them into sandal bottom 하면은, 자, turn 자체가 또 change의 의미입니다. 그것들을 convert란 단어 앞에 있었던 것 같은데 converting them 같은 단어입니다. change하고 그것들을 into 뭐로 바꿉니다. 샌들의 바닥으로 밑창으로 바꾼다라는 겁니다. 샌들 밑창으로, bottom이 밑바닥이니까 샌들 밑창으로 바꿉니다. 오토바이 타이어, 자, 폐 오토바이 타이어를 they then use canvas, 그들은, 자, 그리고 나서 사용합니다. 캔버스를 사용하고, 자, 그림 그리는데 이제 뭐 이제는 그림 그리는 캔버스, 그림 그리는 판이죠. 캔버스를 이용하고, 자, 천연의 재료를 이용합니다. To make the other sandal parts, 다른 샌들의 다른 부속들을 만들기 위해서 캔버스를 이용하고, 캔버스 천 이름인가봐. 캔버스 천. 이게 아니 미술 그릴 때 하는 게 아니라 캔버스 천을 사용하고, 자, 천연의 재료를 사용합니다. What a great reuse of resource. 정말 멋진 사용이죠. 자, 자원에 대한 정말 멋진 사용입니다. What a 혁명. 자, what a 혁명 주동인데 주어 동사 생략됐습니다. 감탄문의 어순 기억하세요. 자, 이 어순 중요합니다. What a 혁명 이렇게 됩니다. What a great reuse. 정말 멋진 재사용이죠.
자, trap이 이제 방수포라 그랬는데 쌤은 아까 뭐라 그랬냐면은 truck trap이니까 트럭천이라 그랬죠. 트럭천. 자, 위에서 truck traps 위에 나왔습니다. 트럭 방수포를 이용했다. 자, 그리고 또 세 번째 단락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페이지가 20페이지구만. Along with small everyday items. 자, 뭐뭐와 함께, 작은 일상의 물건들과 함께 much bigger things can also be recycled. 훨씬 더, 자, 비교급 강조할 때 비교급 앞에 much를 쓰는 거죠. very는 쓸 수 없다라는 거. 훨씬 더 큰 것들도 또한 upcycle, 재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자, 심지어 오래된 건물들조차도 that cannot be used, 사용될 수 없는 그들의 오리지널 목적, 원래의 목적으로 anymore, 더 이상 사용될 수 없는 오래된 건물조차도 upcycle, 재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더 큰 것들이. 자, 독일 정부는 우리한테 보여주었습니다. 아주 탁월한 본보기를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것에 오래된 건물을 재사용하는 것에 탁월한 본보기를 보여주었습니다. with 뭐뭐를 가지고. 자, this with former, 이전에. 자, 이 플랜트가 공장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철강 공장. That closed, 폐쇄되었던, 1985년에 폐쇄되었던 철강 공장으로 이것의 훌륭한 예를 보여주었습니다. 다시 독일 정부는 보여줬습니다. 우리에게 탁월한 본보기를, 이것의 본보기를 뭐뭐를 가지고. 자, with 이전의 철강 공장을 가지고, 1985년에 폐쇄되었던 철강 공장을 가지고 자, 건물을 재사용하는 걸 보여주었습니다. 독일 정부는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는입니다. 뭐뭐라기보다는 destroy 하면 파괴하다. 그 공장의 건물들을 파괴하기보다는 또는 abandon, 버리다. 전체의 시설을. 자, abandon, 버리다. facility, 시설, 시설을 버리기보다는 그들은 결정했습니다. 독일 정부는 결정했습니다. give it, 그것에게, 자, 공장에게 주자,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자라고 결정했습니다. As 뭐뭐로서죠. Series of useful public structures 하면은 공공의 구조물, useful 유용한 공공의 구조물의, 자, 공공 구조물로서 시리즈가 아닌 연속적인 공공의 구조물이라는 건데 왜 시리즈란 말, 연속적인이란 말 왜 들어가냐면은 건물들이라 그랬거든. 공장 안에 건물들이 많단 말이야. 이걸 연속적인 쓸모 있는 공공 구조물들로서 새로운 의미를 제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Many of the buildings kept their original shape. 많은 그 건물들은 유지했습니다. 원래의 모양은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received, 자, extra equipment 하지만 그 많은 건물들은 받게 되었습니다. 추가 설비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디자인을 받게 되었습니다. In their surrounding area. 자, 그 주변의 지역에 새로운 디자인을 받게 되었습니다라는 거는 새로운 디자인이 가해졌다라는 거야. 그 건물에. 예를 들어서 자, 건물을 개조한 거죠. Old gas tank. 자, 아주 옛날에 가스 탱크는요. Became pools for divers. 다이빙을 즐겨하는 잠수를 하는 사람들한테 자, 물 웅덩이, 풀장이 되었습니다. 자, 이 가스 탱크는 깊이가 있겠죠. 자, 아주 깊은 풀장이 되었습니다. 콘크리트 담벼락은요. 강철 저장탑이죠. 저장탑이었던 콘크리트, 자, 저장탑 탑에 이제 콘크리트 담벼락은요. Were turned into 하면은 바뀌어졌습니다. 이상적인 훈련장으로 바뀌었습니다. 암벽 등반가들을 위한 이상적인 훈련 장소로 바꿔졌습니다. 철강 저장탑이. Can you believe, 당신은 믿을 수 있겠습니까? A building for melting metal. 자, 금속을 녹이기 위한 녹이는 용도의 어떤 건물이 이제는 viewing platform이라는 거 전망대입니다. 바라보는 연단이니까 전망대가 되었다는 것을 믿을 수 있습니까? With gorgeous 하면은 멋진 360도의 풍경을 가진, 자, 이제는 전망대가 됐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겠습니까? The final result 하면은 최종 결과물은요. Is the landscape park Duisburg Nord. 두스부르크 노드. 자, landscape park 하면은 환경공원이라는 건 두스부르크 노드 환경공원이라는 겁니다. 자, it has almost 570 acres of land. 자, 그것은 거의 갖고 있습니다. 570에이커의 땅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런 면적에 filled with 가득 채워진 정원들로 가득 채웠고 cycling path 하면은 자전거 도로로 가득 채워진 그리고 pretty light 이쁜 조명으로 가득 채워진 야간에는. In addition to 하면은 아까 in addition만 있을 때는 그들이 게다가인데 in addition to는 뭐뭐에 더해서입니다. 자, 그것에 창의적으로 바뀌어진 건물에 더해서 개조된 repurposed 개조된 건물에 더해가지고 자, 이런 시설들이 정원과 자전거 길과 그리고 이쁜 조명들이 설치가 되었다. 이 공원은요, proves 하면은 증명을 합니다. It's possible 가능하다. To preserve, 자, preserve 보존하는 거에 heritage 하면은 유산을.
자, 어떤 장소에 대한 유산을 보존하는 것도 가능하다라는 것을 증명해 보입니다. As well as 뭐뿐만 아니라죠. As well as는 뒤에서부터 해석하거든. 환경뿐만 아니라 장소라는 유물도 보존할 수 있다라는, 보존하는 게 가능하다는 것을 입증합니다. 자, 공장 재사용 upcycle에 대한 예를 이야기하고 있었고. 자, 그러면 네 번째 단락 보겠습니다.
자, when 뭐뭐 할 때죠. 자, 예술가들이 추가할 때, 자신의 창의적인 손길을 추가할 때, things, 물건들인데 어떤 물건을 관계대명사 딱 꾸미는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consider junk, 쓰레기라고 생각하는 물건들이 목적격 관계대명사거든. 자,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다음에 consider 뭐뭐를 생각하다. 목적어가 지금 빠져있는 불완전 문장입니다. 목적격 생략 가능합니다. 물건들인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쓰레기라고 생각하는 물건들이 다시 태어납니다. As 다음에 명사 뭐뭐로써죠. 아름다운 작품, 예술 작품으로 다시 태어나는 겁니다. 다시 예술가들이 그들의 창의적인 터치를 추가할 때, 자, 대부분의 사람들이 쓰레기라고 생각하는 물건들이 다시 태어납니다. 아름다운 예술 작품으로. The giant pictures made from trash by environmental artist Tom, 자, 뭐야, Deininger are one of a kind. 거대한 그림들인데 만들어진이죠. 자, from trash, 쓰레기로부터 만들어진 환경, 자, 화가인 탐 데니거라는 사람으로부터 자, 만들어진, 쓰레기부터 만들어진 이 거대한 그림들은 자, one of a kind, 매우 독특하답니다. One of a kind는 매우 독특한. 자, 표현이 좀 어렵습니다. 특이합니다. Up close 하면은 가까이서 보면은, 자, 이거 가까이서 보면은 이렇게 밝게 색깔이 칠해진 창조품들은 look like 뭐뭐처럼 보입니다. Mixed up mess of broken plastic. 자, mixed up 섞여 있는 엉망처럼 보입니다. 자, 뭔가 부서진 플라스틱, 원하지 않는 그런 장난감, 즉 버려진 장난감이겠죠. 그리고 휘어진 철사에, 자, 철사에 섞인 엉망진창처럼 보입니다. 모든 것들인데 cannot be recycled, 재활용될 수 없는 모든 것들입니다. 자, from farther away, 그러나 아주 멀리서, 좀 더 멀리서 본다면 they appear to 뭐뭐처럼 보이다, 그죠? 뭐처럼.
보인다. Blend together 하면은 자, 이게 섞인다라는 거야. 함께 섞입니다. Into 뭐뭐로, 멋진 풍경 속으로 함께 섞입니다. 자, 또는 다른 그림들과 함께 섞여 버립니다. There is, there is 문장 뭐뭐가 있다죠. 또한 어떤 예술가가 있습니다. Who show 보여주는, 자, 심지어 shows that, that 이하를 보여주는 접속사 that입니다. That 이하를 보여주는 자, 그런 화가도 있습니다. 자, 심지어 disposable cups 하면은 일회용이죠. 일회용 컵조차도 재사용될 수 있다. Artistic material 하면 예술 재료로 자, 재사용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예술가도 있습니다. For years. 자, 아주 오랜 세월 동안에 기네스 리치라는 사람은요, has turned 바꾸어 버렸습니다. Turn A into B. A를 B로 바꾸다. Into 들어갑니다. 자, 사용된 커피컵을 뭐로 바꿨냐면은 brilliant art exhibit로 바꿨습니다. 자, 멋진, brilliant, 멋진 미술 전시품으로 만들었습니다. After a cup is used by someone, 뭐뭐한 다음에, 컵 하나가 사용된 다음에, 누군가에 의해서 사용된 다음에 그녀는 그립니다. 독특한 디자인을 그립니다. 그 컵 위에다가. 그리고 그것을 매답니다. With many other painted cups, 많은 다른 색칠된 컵을 가지고 매달아 버립니다. In front of window, 창문 앞에 또는 pretty background 하면은 이쁜 배경 앞에다가 자, 많은 다른 색칠된 컵들을 가지고 매달아 버립니다. 이런 작품들인데 리치라는 사람에서 나온, 그리고 자, 리치와 데니거라는 사람에서 나온, 데인거에서 나온 이런 작품들은요. Not only 나왔습니다. Not only A but also B겠죠. A뿐만 아니라 B 역시. Not only pleasing 즐거운, to the eye 눈에 즐거울 뿐만 아니라 그 작품들은 또한 자연스럽게 일깨운다라는 겁니다. Provoke an interest 흥미를 일깨웁니다. 환경 보존에, 사람들한테 환경 보존에 흥미를 일깨워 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음 단락 하나 더 있죠. As you can see, 당신도 볼 수 있는 것처럼, 이때 as는 뭐뭐처럼, Creative thinking has the power. 창의적인 생각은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To make many positive changes, make changes, 많은 긍정적인 변화를 할 수 있는, 환경에 대해서 많은 긍정적인 변화를 할 수 있는 자, 그런 힘을 갖고 있습니다. By ing 뭐뭐 함으로써 giving old products more value. 자, 오래된 제품들한테 좀 더 많은 가치를 제시함으로써 we can lessen 하면은 줄이다죠. 우리는 줄일 수가 있는 겁니다. Amount of waste, 쓰레기의 양을 어떤 방식으로, 어떤 방식, that is even more, 훨씬 더 친환경적인 방식으로 쓰레기의 양을 줄일 수 있습니다. 자, 뭐 할 때보다는, 재활용할 때보다도. So what would you say? 당신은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제이미 씨한테, 제이미한테 이제 아까 자 청량 soft drink, 청량 음료를 마시고 깡통을 어떻게 할지 모르는 첫 페이지에 나왔던 제이미한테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As he decided, 그가 결정할 때 what to do with his can, 그의 깡통을 가지고 무엇을 할지를 결정할 때 무엇을 말해줄 수 있겠습니까? 아마도 he could upcycle them, 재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To make a lantern, 자, 랜턴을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장난감 만들기 위해서, 또는 sculpture면 조각상을 만들기 위해서 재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친구들과 가족들을 위한, 가족을 위한. The options are endless 하면 그 선택 사항은, 뭘 할지에 대한 선택권은 자, 끝도 없습니다. 그리고 all he needs, 그가 필요한 모든 것은 little creativity, 약간의 창의성입니다. To think of them, 그것들을 생각할 수 있는. In the same way, 자, 같은 방식으로 멈춰서 생각을 해보세요. 뭐뭐 하기 전에 당신이 자, throw out, 버리다죠. 어떤 것을 버리기 전에 멈춰서 생각해 보세요. Who knows? 누가 알겠습니까? Maybe, 아마 you can turn, 당신이 바꿀 수 있다. 그 쓰레기를 turn A into B. 자, 보물로 바꿀 수 있을지 누가 알겠습니까? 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본문이 끝났습니다. 2과 내용이었죠. 자, 2과 단어를 좀 암기를 하기 바랍니다.